그룹 방탄소년단 BTS, RM 진, 지민 제이홉 슈가 V 정국 멤버 정국이 새 앨범 뮤직비디오의 감독 역할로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국은 21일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 생방송을 통해 근황 등 여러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먼저 정국은 자신의 헤어스타일에 대해 간단한 촬영이 끝나고 머리를 묶어 놓았는데 내가 잠시 이걸 생각 못했습니다. 옆머리를 정리해야 하는데 길어서 당황했다며 조금만 더 길러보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정국은 오는 11월 20일 발표하는 새 앨범 BE Deluxe Edition도 언급하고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에 프로젝트 매니저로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국은 감독님이랑 이야기도 진행하고 그랬는데 너무 어려웠다며 영상 프로그램으로 편집해서 감독님한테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한창 바쁠 때여서 진짜 감독처럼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크진 않았던 것 같다. 아쉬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뮤직비디오 촬영이 재미있었다. 내가 감독이라고 생각하고 임했던 건 아니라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다며 내가 뮤직비디오 감독이라고 말하기에는 약간 부끄러운 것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내가 지금은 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욕심을 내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대로 내 소울이 들어간 영상을 멤버 형들이랑 함께하면서 찍어내보고 싶은 욕심은 생겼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오는 11월 20일 새 앨범 BE Deluxe Edition을 전 세계에 동시 공개한다. 방탄소년단은 이번 앨범에서 음악뿐만 아니라 콘셉트와 구성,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앨범 제작 전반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 BTS 슈가가 21일 오후 V라이브 BTS 채널을 통해 오랜만이에요를 진행했습니다. 전에 방탄소년단의 지민은 30분 분량의 V라이브 생방송에서 900만 명 이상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주간 일상 차트도 석권했습니다. 이날 작업실에서 팬들에게 인사를 전한 슈가는 얼마 전에 파마를 했다고 스타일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방송을 켜봤다는 슈가는 오늘 예쁘다는 팬들의 반응에 잠옷이다. 결혼식 다녀온 거 아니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시청자 수가 100만 명을 돌파하자 슈가는 기타를 꺼내들고 오늘 기타 연습을 하려고 한다면서 능숙하게 실력을 뽐냈다. 팬들의 요청에 다이너마이트를 기타 버전으로 들려준 슈가는 하이코드가 많아서 어렵다며 미소 지었습니다. 신청곡 댓글이 늘어나자 슈가는 무엇이든 쳐주세요가 아니다. 연습하려고 킨 거라면서 댓글을 읽으며 적극적으로 팬들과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악보가 없다. 듣고 바로 칠 수 있는 실력은 안 된다. 그럼 천재조라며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슈가는 기타를 배우게 된 이유도 설명했습니다. 고감광석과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러면서 기타를 배워볼까 생각을 했다는 것.
슈가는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활동 전부터 마땅히 취미도 없고 그래서 배워보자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청곡을 보내주셔도 제가 기타 친지 얼마 안 됐다. 다 쳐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 죄송하다고 말한 슈가는 기타 잘 치고 싶다. 기타 전공자 분들 댓글로 기타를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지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약 37분 간이 방송을 마치면서 슈가는 저는 갑니다. 다음에 또 만날 기다려달라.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시는 곡들 연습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BTS를 그리워하는 팬들에게 저도 그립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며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봅시다. 지민이의 생방송을 보고 끝나자마자 잠자리에 들었고 깨어났을 때 윤희도 나중에 생방송으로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 사람들은 잠이 필요한가요? 지민이의 V라이브를 볼 수 있었지만 일을 하면서 윤기의 영상을 보지 못했어요. 와, 슈가는 최악의 시간에 방송을 했는데도 여전히 700만 명의 시청자가 시청했습니다. 윤기의 기타가 고급스럽고 비싸다고 생각하는 분 있나요? 누가 더 섹시할지 결정할 수 없습니다. 타오르는 태양 또는 all black 기타 연주를 입은 윤기. 그는 매우 재능 있고 훌륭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화 슈가 탓. 와, 이 남자는 천재야. 오늘 내 인생 최고의 37분. 감사합니다. 과소평가된 주제 윤기의 보컬. 그는 3개월 동안 여가 시간에 기타를 연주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말했지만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빅히트, 다음 앨범에서 윤기가 기타를 치는 솔로 파트가 있으면 좋겠다. 내 꿈이 이루어질 거야. 슈가가 기타를 치는 법을 배우는 중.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에 평생을 바친 슈가. 그는 영감입니다. 그는 정말입니다. 그가 또 다른 생방송을 하기를 바랍니다. 이 라이브 스트림은 정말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기타를 연주하는 것을 듣는 것이 좋았습니다.